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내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광물이 더 필요해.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옳든 그르든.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나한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누가 또 화난 거지?
광물이 부족해.
나한테 불만 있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알아서 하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나한테 불만 있나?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이 총 팔아버릴까? 알아서 하라고. 나한테 불만, 난 배신자가 아니야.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가 없애주지.
명령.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네. 분부대로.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키라.
거기엔 건설도 돼. 괜찮아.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공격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누가 또 화난 거지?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이 나한테 불만 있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명령 대기 중. 황제님이십니까? 나의 자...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착하게. 업그레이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좀 황제님이십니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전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황제 폐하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막의 적이다.
은폐한 적을 당장 쫓아내라.
황제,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줘라.
나한테 불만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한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가 상급. 이건 비인간적이야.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군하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이 총 뭐랄까. 이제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누가 또 화난 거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총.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업그레이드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건 비인간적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언제 어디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코라는 깃발을 휘날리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
적과 교전 중이야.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우리가 상급. 이건 비인간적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방이 적이다. 뭐 시키면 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
알겠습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목표를 보호해야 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황제 폐하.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피할 수 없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이건 비인간적이야.
어마무시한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 뒤에 계신. 상태 좋습니다. 이번에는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이건 비인간적이야. 상 나의 자치령이다. 사방이 적이다.
이러다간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알아서 행동하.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피할 수 없다면 이건 비인간적이야.
제 요새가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분쇄자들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이제 안전하게 지켜라.
사방이 적이다.
있잖아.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뭐랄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나한테 황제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요새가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몇 방만 더 맞으면 진짜 끝입니다.
전사들이여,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우리의 강인함을 시험할 시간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공허 분쇄자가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오늘 우리는 잘 싸웠습니다. 승리했습니다.